안녕하세요, 옴진아. 오늘 게임은 어, 구십구 일인데 아기를 훔치면서 어, 그냥 사슴을 약 쌈보하게 만들어, 아, 화나게 만들어버리는 게임이야. 그럼 해보겠습니다. 일단 해봤는데 이게 좀 재밌습니다. 그럼 해보죠. 와, 럭키바. 오! 야씨, 왜 사슴 왜 안 죽어? 오케이, 아기 훔치기. 어, 이렇게 훔치면서 그냥 시간 나오죠, 이거. 시간 나온 만큼 돈을 얻는 건가? 그런 게임입니다. 어, 와씨. 오케이, 대포 맞아라. 오케이. 여기 삼십일 초 동안 살았으면 이렇게 되는 게임이야. 얘 왜 나, 내가 왜 죽는 거야? 야씨! 죽으면 왜 똥 싸는 소리가 왜 나와? 어, 나무 똑같네. 야, 혹시 텐트 없어? 으아, 간다! 어, 근데 사슴이 내 아, 네 명의, 네 명의 아이들, 아이들의 엄마라고 하는데 수양을 생기긴 했는데, 유튜브 봤던 것처럼, 아니, 제가 유튜브 봤던 것처럼, 뭐, 숭냥이 아빠라고, 아, 사슴의 아빠라고 하던데요. 아닌가? 올빼미가 할아버지인가? 네 명의 아이들의 할아버지인가? 일단 몰라. 나 일단 깨봤는데. 근데 죽었네. 오케이, 다시 간다. 으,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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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야, 사슴 사라졌어. 개꿀딱지. 나이스 개꿀딱지. 사슴 멸종됐다. 나이스. 나무에 올라가서 멍 때리면 되자 이제. 어, 얘 지 엄마 안 있나 보네. 야, 이 정도면 한 시간 넘게 있어도 되겠다. 야, 사슴 똑똑하네. 이걸 피하네? 베이컨 지금. 어? 얘 안 죽네. 그럼 얘는 왜 있어, 왜 있는 거야? 어, 사슴들아! 너 아이를 훔쳤어. 이제, 이제 너 아이는 납치되는 거야. 알겠어? 어, 그러면 나 빨리 도시로 가서 그냥 튀어야지. 아, 그건 차가 없네, 씨. 와, 울타리야 왜 있어? 아, 요쪽이 북한이었지? 사실 뻥. 아, 요쪽이 휴전선이었지? 아, 길 잘못 찾았네. 왜 철원군에, 어, 잠깐만, 핸드폰을 봤더니 철원군에 있네. 어, 잘못 왔다. 어, 나 빨리 경기도로 가서 나 빨리 가야겠어. 사실은 철원이 아니라 저는 군포시에 태어났습니다. 근데 이쪽에 있는 나무 진짜 똑같이 해놨네. 와, 씨. 야, 시사슴. 야, 이 사람 천재인데? 어, 일단 최대한 오 분 동안 있어도 하겠습니다.
얘 이거 돈 엄청 잘 벌 것 같은데. 근데 이거는 왜 필요했던 거야? 다 플레이어를 그냥 봐봐, 이거 체력이 닿는 거 보니까 이거 맞네. 맞네? 한 명, 한 번 더 맞고, 오케이. 오, 이백칠십팔 초, 오케이. 아, 근데 사람이 없으니까 다시 나가다 들어와야겠어. 사람이 최대한 많은 곳으로. 나 사람이 많아야 좀 재밌긴 하, 하는 것 같기도 한데. 오케이, got it. 응, 사슴아. 나 훔쳐간다. 이거 안 따라오면 너 나, 너도 납치당하게 될 수도 있어. 일로 와. 오케이, 뒤로 가야겠어. 진, 진짜 뒤로 잘 가거든요. 으, 피해. 야, 형성 소환되는 것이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아, 안 돼. 오케이. 사슴 빡치게 만드는 거야. 와씨. 야씨. 올라가네?
야, 올라가는 줄 몰랐는데. 오케이. 개똥훈련 실시! 어, 사슴 빨리 합시다. 자신의 아기를 훔치면 바로 엄청 빠르게 뛰어야 되는 거예요. 알겠어요? 지금부터 실시! 야, 이거 진짜 개똥훈련 맞네. Oh my God. 나 여기 있어. 오케이. 개똥훈련 잘 받아. 사슴아, 개똥훈련 잘 받아. 얘 군대에서 이렇게는 안 하겠지? 오, 나무 위에 한번 올라가봐. 아저씨? 나무 위에 올라가라니까? Oh my God. 어이, 실시! 실시! 팔굽혀펴기 천번! 달리기 만번 하세요. 알겠어요? 지금부터 실시! 왜 안 해? 그러면 달리기 시킨다. 아니, 이거 엇가자. 어? 팔굽혀펴기 안 하고 싶으면 달리기는 꼭 해줘야 돼요. 어, 그러면 제가 달리기 시켜드릴게요. 어, 원 달리기 시작! 지금 운동하시는 거예요. 지금 아기 때문에 따라다니는 거면.
이거 유괴범 아닙니다. 이거 운동하라고 한 거예요. 아, 너무 이상하게 알려줬나? 으, 와봐. 야, 사슴, 사슴님, 한 바퀴 하셔야죠. 한 바퀴 하고 그래야지. 저도 운동하는 거야, 힘이야. 두 바퀴! 아, 사슴님 너무 커서 힘들죠? 근데 안 돼요. 엄청 힘들면 열 바퀴만, 아니다, 스무 바퀴만 더 뛰어요. 알겠어요? 이렇게 하면 근육지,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. 알겠죠? 아, 근데 얘 여자였지? 그래도 근육이 생길 거야. 이렇게 가기가 너무 어려우면 미로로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. 그 미로 하면서 원달리기 하면 돼요. 알겠죠? 어, 근데 나도 힘들다. 그만해야지. 근데 일단 쌈무한 못 빡치게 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. 얘도 달리기 속도가 같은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우와, 백두산. 아! 뭔 소리야? 코끼리야? 어, 너 코끼리 같은 소리인데?
와봐, 이 사슴. This deer. 어, 잠깐만, 애기 한 마리 보고 안 기뻐요? 아, 그러면 돌려줘야 돼요. 야, 근데 이거 인형 아니야? 아, 딱 봐도 인형이잖아. 어, 근데 얘는 그냥 미동산인데? 야, 그냥 동그래. 으아, 튀어! 으아! Oh my God! 어, 여러분, 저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, 바이바이!